네, 이거는 이제 재밌어서 제가 퍼온 건데 이게 한 우아꾸님이 처음 방송할 때예요.
뭐야?
우리 테스트 방송 처음 할 때.
네네.
그때 이제 예, 얘기였었는데 우아꾸씨 아프리카에서 배그하고 김성태가 버추얼과 맞다. 지금은 되게 자연스러운 모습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되게 자연스럽죠. 근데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이게 말이 안 됐어요.
두 달? 두 달 전.
이게 뭔 소린가 그랬어요.
<laughs> 이거 합성 아니야? 어.
뒤틀린 세계관.
방송 제목도
정말 이게 네,
아 존나 웃기네 이거.
제목도 그냥 기본 제목.
네, 할 말이 있어 이런 거 없잖아요.
<laughs> 드릴도 없고.
네, 그냥 그대로. 네, 근데 이게 지금은 잘 이제 융화가 됐죠.
너무 자연스럽죠.
네, 팬서비스란 노래가 이게 저는 진짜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있고 많은 분들이 이곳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이게 팬서비스란 노래가 가사가 너무 예뻐. 가사를 보면 우리도 좀 여기에 유저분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좀 많이 담아요. 저는 그래서 좀 더, 좀 더 우리가 노력해야 된다.
좀 더 해야 된다.
네, 네, 좀 더,
많이 하고 있는데 좀 더, 좀 더.
음.
항상 좀 더, 네, 항상 좀 더 해야 된다.
네, 아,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더 나를 바라봐줘.
네. <laughs> 좀 더.
좀 더. 네, 최은채님 감사합니다.
아,
어, 마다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네, 양도끼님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또 그냥. 예, 아까 뭐
양도끼님, 네, 임재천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
백 개.
마왕공일님 백 개 찐이네요. 감사합니다.
여기 아프리카 맞는 거죠, 진짜?
무슨 얘기 하려고 그랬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베스트 비제이가 아니고 일반 비제이지만 수수료가 없습니다.
네.
백 퍼센트로 저희가 가져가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이 쏘시는 별풍선 아주 맛있게 어, 갈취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수금 아주 달달합니다.
네.
좀 더 나를 바라봐줘. 좀 더 보답으로는 <laughs> 계속해서 <laughs> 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뭐,
방,
아니 아니.
뭐.
당장 사귀면 맞죠?
아니 쏘지 마시고요.
네, 바, 바로 멈췄는데요.
네네.
네, 이게 노래 부르니까 바로 멈췄어요.
예, 어, 아니 개웃기네 갑자기.
네, 아, 역시 네. 풍박 행동 클로버 아오이님, 네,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개가 개, 개.
네.
<laughs>
아, 우리가 어쨌든 그 다시 한번 또 이 막간을 이용해서
아, 아, 진짜 재밌으시다.
네네.
아프리카 티비에서.
아.